서른여덟 세 김민준 씨는 삼성전자 동탄 사업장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팔 년째 근무 중입니다. 고액의 연봉에 성과급까지 포함하면 매년 상당한 수입을 올립니다. 아내 이지은 씨는 서른칠 세로 같은 사업장에서 일하며 역시 높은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대학 시절 만난 연인으로 결혼 칠 년 차지만 아직 아이는 없습니다. 둘이 합치면 또래들에 비해 훨씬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동탄 신도시에 전세로 살던 부부는 나름 안정된 삶을 살았지만 최근 몇 년간 전세가가 폭등하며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처음 전세 계약 시 사억대였던 보증금이 이제 육억을 넘었고 매달 나가는 이자 부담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집주인이 갑자기 보증금을 올려달라고 할까봐 노심초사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민준 씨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그냥 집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전세금이 이렇게 오르다간 영원히 남의 집에서 살 것 같아. 지은 씨도 동의했습니다. 맞아, 동탄이 이렇게 핫한데 지금 사면 투자도 되고 안정도 될 거야. 부부는 이미 삼억 이상의 현금을 모아두었고 높은 연봉 덕에 대출도 여유롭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 집을 알아본 지 며칠 안 돼서 동탄 호수공원 바로 아래에 위치한 금호어울림 레이크 이 차가 눈에 띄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준공된 신축 단지로 찾던 이십구 평형이 있었고 호수공원이 바로 앞에 있어 산책로와 녹지가 풍부했습니다. 동탄 신도시는 삼성전자 사업장과 가까워 직주 근접이 뛰어났고 주변에 쇼핑몰, 병원, 학교까지 갖춰진 입지였습니다. 게다가 지티엑스 개통 호재로 서울 접근성이 훨씬 좋아질 전망이었습니다. 부동산 커뮤니티에서는 동탄은 무조건 오른다, 투자자들이 몰려들고 있다, 이런 글이 넘쳐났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사람들도 동탄으로 몰려들었고 돈 많은 투자자들이 이 아파트를 노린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민준 씨는 흥분해서 말했습니다. 여기 봐, 동탄호수의 지티엑스 호재까지. 지금 사면 오 년 뒤엔 두 배는 될 거야. 지은 씨도 설레었습니다. 우리처럼 둘이 사는 부부한테 딱 맞아. 출퇴근 거리도 딱이고 주말에 호수 산책하면 얼마나 좋을까? 부부는 몇 번 현장을 방문한 끝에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구 평형 매물을 칠억 구천팔백만 원에 계약했습니다. 모아둔 돈 삼억 오천만 원에 주택담보대출 사억 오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계약서를 쓰던 날 민준 씨는 창밖으로 보이는 호수공원을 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우리 인생의 터닝포인트야. 입주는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깔끔한 단지가 마음에 들었고 호수공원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베란다를 스치며 집안을 상쾌하게 만들었습니다. 부부는 주말에 호수를 산책하며 미래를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살면서 돈 더 모아서 노후 준비하자. 지은 씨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민준 씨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동탄이 이렇게 발전하는데 집값도 오를 테니 걱정 없어. 실제로 입주 후 몇 달 만에 시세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평형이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됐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호가는 무려 십일억까지 치솟았습니다. 부동산 앱을 확인할 때마다 민준 씨는 뿌듯했습니다.
그때 산 게 신의 한 수였어. 지금 팔아도 얼마가 남는 거야. 커뮤니티에서는 지티엑스 호재와 신도시 개발 소식이 화제였고 투자자들이 몰려들어 아파트 값이 더 오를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지은 씨는 친구들에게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 집 동탄 호수 근처인데 산지 얼마 안 됐거든? 근데 벌써 많이 올랐어. 부부의 생활은 더 여유로워졌습니다. 출퇴근 시간이 줄어 아침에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고 저녁엔 호수공원에서 산책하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집 덕분에 삶의 질이 올라갔어. 민준 씨가 말했습니다. 지은 씨도 동의했습니다. 투자도 되고 살기에도 좋으니 완벽해. 유튜브와 부동산 포럼에서는 동탄을 경기도의 강남이라 부르며 상승 기대감을 부추겼습니다. 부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면 십이억은 가볍게 넘을 거야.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봄부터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 소식이 뉴스에 쏟아지더니 한국은행도 기준금리를 연달아 올렸습니다. 처음엔 우린 고정금리 대출이니까 괜찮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물가가 뛰고 생활비가 늘어나면서 부담이 커졌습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고정 지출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민준 씨는 가계부를 들여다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대출 이자는 버틸만한데 왜 이렇게 힘들지? 우리 이제 외식 좀 줄이자. 와인도 좀 적당히 마셔야겠어. 그때부터 부동산 앱을 확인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어느 날 지은 씨가 충격적인 소식을 받습니다. 같은 아파트 이십구 평형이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다는 기록이었습니다. 설마 떨어진 거야? 불안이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상황은 더 악화됐습니다. 금호 어울림 레이크 이 차의 시세가 급락하며 오억대 거래가 나왔다는 소식이 퍼졌습니다. 민준 씨는 부동산 중개소에 가서 물었습니다. 이게 정말인가요? 왜 이렇게 떨어졌어요? 중개인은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금리 때문에 거래가 얼어붙었어요. 투자자들이 빠져나가고 있어요. 부부는 밤마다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기다리면 다시 오를 거야. 동탄은 호재가 많잖아. 지은 씨가 말했지만 속으로는 두려웠습니다. 호수공원이 보이는 창문을 보며 처음 입주할 때의 설렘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설렘 대신 불안이 가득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들어 하락은 더 가파르게 이어졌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같은 평형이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부부가 칠억 구천팔백만 원에 산 집이 불과 일 년 반 만에 삼억 이상 손실을 본 셈이었습니다. 민준 씨는 회사에서조차 집중이 안 됐습니다. 매일 아침 출근길에 아파트 단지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우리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대출 갚느라 평생 일해야 할 판이네. 그는 지은 씨에게 하소연했습니다. 지은 씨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지티엑스 호재가 있으니까 버텨보자. 하지만 그 말조차 공허하게 들렸습니다. 매일 뉴스에서는 부동산 시장의 냉각 소식이 쏟아졌고 동탄 신도시에서 투자자들이 빠져나가고 전세 수요도 줄었다는 기사가 가득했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동탄 버블 터졌다, 이제 끝났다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부부는 더 이상 호가나 시세를 확인하지 않기로 했지만 습관처럼 앱을 열었습니다.
이 집이 우리를 망치고 있어. 민준 씨가 중얼거렸습니다. 그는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호수공원을 바라보며 자책했습니다. 왜 그때 샀을까? 전세로 더 버틸 걸 그랬어. 지은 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출근 준비를 하며 거울을 볼 때마다 피곤한 얼굴이 보였고 우리가 잘못한 건가 라는 자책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하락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부부의 일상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주말에 외식을 하며 여유를 즐겼지만 이제는 집에서 간단한 식사를 하며 지출을 줄였습니다. 이번 달 카드값이 더 많이 나왔어, 민준 씨가 말했습니다. 지은 씨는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꿈꿨던 안정된 삶이 이거야? 회사 동료들이 부동산 이야기를 할 때마다 민준 씨는 자리를 피했습니다. 동탄 요즘 어때? 이런 질문이 고문처럼 느껴졌습니다. 지은 씨는 친구 모임에서 웃으며 넘기려 했지만 속으로는 우리 집은 반토막 났어 라고 외치고 싶었습니다. 호수공원은 여전히 아름다웠지만 산책할 때마다 이 뷰에 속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내내 시세는 바닥을 쳤습니다. 부부의 마음은 메말라갔습니다. 출퇴근길에 아파트를 볼 때마다 한숨이 나왔습니다. 요즘 우리 집 얼마나 하나 팔 수 있을까? 지은 씨가 물었지만 민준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지금 팔면 손해가 너무 커. 그냥 살면서 기다리자. 하지만 기다림은 고통이었습니다. 매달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대출 이자가 부담스러웠고 성과급을 받아도 기쁨보다는 손해를 만회해야 된다는 다짐이 앞섰습니다. 외식을 줄이고 여행 대신 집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 왜 그때 집을 샀을까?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지은 씨는 밤마다 베개에 얼굴을 묻고 울었습니다. 내가 더 말렸어야 했어. 우리 인생이 이렇게 될 줄 몰랐어. 민준 씨는 아내를 안으며 미안해, 나 때문에 라고 속삭였습니다. 부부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고 침묵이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호수공원의 바람이 더 이상 상쾌하지 않았습니다. 좌절은 깊어졌습니다. 지은 씨는 우울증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실수를 연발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소파에 앉아 멍하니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지은 씨는 이 집이 우리를 갉아먹고 있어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친구들의 성공적인 투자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질투와 자괴감이 솟구쳤습니다. 왜 우리만 이렇게 된 거지? 부부는 서로를 탓하지 않으려 애썼지만 긴장된 분위기가 지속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약간의 회복 조짐이 보였습니다. 금호어울림 레이크 이 차 이십구 평형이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됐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초기 가격 칠억 구천팔백만 원보다 일억 칠천팔백만 원 떨어진 금액이었지만 바닥보다는 오른 셈이었습니다. 민준 씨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조금 올랐네. 이제 앞으로 더 오를 거야. 지은 씨도 동의했습니다. 그래, 계속 버티는 게 나아. 호수공원이랑 가까워서 좋잖아. 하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예측 불허였고 그들의 선택이 실패일지 성공일지 알 수 없었습니다. 이제 부부는 집값에 연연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돈이 전부는 아니야. 우리 둘이 즐겁게 사는 게 중요해. 민준 씨가 말했습니다. 지은 씨는 호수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집은 우리 삶의 일부야. 오르든 내리든 여기서 계속 살아가자. 김민준 씨네 부부는 결코 쉽게 결정한 게 아니었습니다. 삼십 대 후반 고소득 부부로서 동탄의 밝은 미래를 믿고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동탄 신도시는 삼성전자 사업장과 지티엑스 호재로 이천이십일 년 한때 인기 폭발이었고 금호 어울림 레이크 이 차처럼 호수공원 인접 아파트는 투자자들의 타깃이 됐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구 평형이 칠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된 후 호가는 십억 이상까지 올랐습니다. 하지만 금리 인상과 시장 냉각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오억 이후 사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하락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육억 이천만 원으로 회복했지만 고점 가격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동탄 부동산 시장은 여전히 변동성이 큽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 동탄역 인근 일부 아파트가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고금리와 대출 규제로 인해 안정되지 못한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동탄역 주변의 동탄역 시범 더샵 삼십사 평형은 이천이십일 년 고점 십사억 팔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억 초반까지 떨어졌다가 이천이십오 년 십삼억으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장지동의 동탄호수 자이파밀리에는 이천이십일 년 구억 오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육억으로 사십 퍼센트 하락한 후 이천이십오 년 칠억 선입니다. 동탄 전체적으로 급격히 하락했으나 이천이십오 년 들어 동탄역 인근 단지들이 먼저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외곽 단지들은 여전히 매수세가 약해 동탄호수 자이파밀리에처럼 이천이십일 년 구억 오천만 원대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억대로 아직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전체적으로 매물이 소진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하며 고금리 기조와 대출 규제가 지속되면 추가 조정이 있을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도시니까 안전하다, 호재 많아서 오른다, 이런 믿음으로 샀지만 시장 변동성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처음 분양했을 때 분양받았던 분들은 아직도 많이 이득 중이지만 오늘 보신 민준 씨네 부부처럼 고점에 투자했다가 크게 손해를 본 분들이 많은 동탄 신도시. 그들은 아파트 시세가 하락했어도 그 안에서 어떻게든 버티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단순히 투자가 아니라 온 가족의 미래가 걸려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시장에서 중요한 건 자신의 재정 상황과 장기 계획을 냉정히 보는 것입니다. 동탄처럼 호재가 많아도 글로벌 경제 변화와 금리, 부동산 정책이 모든 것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동탄은 꾸준히 젊은 층 수요가 증가하고 있지만 아직 많은 물량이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만약 투자를 고려 중이라면 급매물 위주로 고려하시되 개인 재정 상황을 꼼꼼히 체크하세요. 혹시 부동산 관련 고민이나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부동산 투자의 위험성과 신중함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